아니 근데 막 그런 거 있잖아. 막 술 먹고 전애인한테 전화하면 막 괜히 첫 마디 자니?
어. 아니.
혹시 자?
<laughs> 야, 진짜 구질구질하다.
근데 아니 그렇게 안 할래. 그렇게 안 하려고.
아, 안 했어?
안녕.
안녕, 우리는 미개봉 중고새내기 민영.
명훈.
현서라고 해.
와.
와!
안녕하세요. 저희는 간판
얼굴.
아이들 얼간입니다.
얼간이입니다.
내 친구는 연말정산을 해달라고 갖고 와.
어,
어, <laughs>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세금을 계산해달라. 연말정산을 해달라.
근데 내가 솔직히 그거 할 수 있었으면 교수했지.
그치, 했지?
<laughs>
세무회계과 딱 들었을 때 너무 어렵다. 템퍼 막 이런 거 배우고.
세무회계과에서 뭐 배워? 하면은 계산기 들고 막 그냥 숫자놀이만 하고 이런 줄 아는데 사실은 또 그렇지 않더라고.
음,
진짜 좀 이론적인 공부도 많이 하게 되고.
맞아.
전산 회계 프로그램이라고 약간 프로그램을 가지고 부가세 신고도 하고
그리고 엑셀도 쓰고 배울 일이 없는데 학교에서 배워서 좋은 것 같아.
그거 활용해가지고 이제 자격증도 딸 수도 있고.
맞아, 컴활도 따고.
톡방이 초대를 해주잖아. 딱 들어가서 이제
남자가 없어.
맞아.
애들 봤는데 다 여자 이름이더라고.
아, 너무 없어서 놀랐어 진짜.
아니, 대학교 왔는데 그래도 한 번쯤은 같이 학교 걷고 밥도 같이 먹고 그래봐야지.
CC 정도는 해봐야지.
이제 학식을 먹으러 갔는데 남자가 있는 거야, 그 식당에. 그래서 그런
설렜어?
환호드리고 있냐?
상상을 했었지.
뭐야, 쟤 뭐야?
근데 이제 헤어지면 그 타격이 크겠지. 이제 휴학하는 거지 뭐.
일단은 남녀 성비에서 좀 놀랐고, 나 입학할 때가 남자 여자 비율이 거의 1대 9였어. 일단 거기서 처음 되게 당황을 많이 했고,
난 솔직히 그래도 남자 좀 있기를 기대했는데.
그래서 나는 여고를 나왔거든.
아, <laughs>
그래서 더 약간 기대를 했는데 똑같더라고, 고등학교랑.
진짜 너무 없어가지고.
처음 입학했을 때는 이렇게 되게 여러 명이서 같이 다녔다. 막 점심도 막 15명이서 같이 먹으러 다니고
오, 진짜 친구
인싸였네.
술도 막 이렇게 같이 먹으러 다니고 이래가지고 다 술로 친해진 거지.
많네. 와.
너네들도 술 좋아하잖아. 나한테 왜?
조용히 조용해, 조용히.
보통 이렇게 같이 다 친해지니까 술 마시면서.
음.
그래서 술 먹고 막 누가 데려다 준 적도 있잖아.
근데 친해지긴 술이 좋긴 해. <laughs> 야, 얘도 있어!
여자친구나 남자친구 지금 있으신가요?
나는 없어.
나도 없어. 나는 있어.
어떻게 사귀지?
하나, 둘, 셋.
에이.
교수님.
응?
왜?
교수님한테 아 정말 죄송합니다. 정말 제가 술 마시고 잘못 전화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내가 만약 교수님이면은 그냥 얘가 술 먹고 실수했구나 이렇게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?
완전 찍히는 거 아니야?
근데 만약 전 애인이면 진짜 어떤 불상사가 일어날지 모를.
근데 전애인이 안 받을 수도 있는 거고.
맞아, 맞아.
아, 안 받을 수도 있지.
눈망울이 촉촉해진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렇지 않아, 그렇지 않아.
혹시 그리워?
아니야.
전화 해보신 적 있나요?
술 먹고 전화는 안 해봤죠. 안 해봤어.
아니, 근데 이 정도 뜸이면 해봤어.
아, 근데 그거지. 약간 그 미련이 남았을 때는 할 수 있는데 미련이 없을 때는 그래 해봤다. 해봤어.
진짜?
해봤어. 왜?
구질구질한 거 아니야?
맞아, 거기부터가 일단.
아니 근데 막 그런 거 있잖아. 막 술 먹고 전애인한테 전화하면 막 괜히 첫 마디 자니?
어. 아니.
혹시 자?
<laughs> 야, 진짜 구질구질하다.
근데 아니 그렇게 안 할래. 그렇게 안 하려고 했는데
아, 안 했어? 아, 했어?
했어.
근데 그 말 아니면 할 말이 없어.
그니까 전화를 왜 읽어?
<laughs> 괜히 막 물건 살 때 이게 면세 제품인가?
어.
과세 제품인가? 막 해가지고 막 아 이거 막 무슨 그냥 우유는 면세고 뭐 가공된 무슨 딸기 우유는 과세고 막 이런 거 막 생각해서 그냥 집 가서 괜히 한번 찾아보고 막 이런 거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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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영수증 안에 부가세가 찍혀 있더라고. 나 이것도 몰랐거든.
유심히 보진 않잖아.
그게 보고 있진 않지.
아, 우리 과는 배우는 거 관련해서 딸 자격증이 되게 많아. 자격증 따면 이제 장학금도 주고.
회계 1급, 7개, 8개 정도 있어.
또 회계원리
재수 없.
이제 우리가 2학년 5월에 이제 세무서 가서 직접 현장에서 실습한다고 들었어. 그 일하면서 또 돈도 받아.
맞아.
아, 돈도 받아?
소득세 신고도 직접 하고 이제 그러면서 취업할 때 나중에 좋은 밑바탕이 되는 것 같아.
어.
맞아. 5월 동안 이제 학교도 안 나오고.
맞아. 근데 그건 좋은 것 같아.
그게 좋지.
보통 이제 세무사 사무소 많이 가고 이제 뭐 일반 기업의 회계팀 이런 재무팀 이쪽으로 좀 많이 가는 것 같고,
만약에 내가 공부를 더 해서 더 전문적으로 가고 싶다면 세무사 자격증 따서 세무사 될 수도 있고.
이제 우리 학교는 그거 이제 4년 연속 세무사 배출했잖아.
맞아. 세무사 배출했지.
아, 이건 진짜 박수 안 치고 갈 수는 없겠는데. 아!
보통 세무회계과를 생각하면은 좀 공부벌레들이 많은 느낌, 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사실 그렇진 않거든. 그래서 나는 세무회계과를 5글자로 표현하자면 주정뱅이들. 주정뱅이들. 그만큼 정말 정말 놀 줄 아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같이 친해질 수 있는 자리도 많고, 또 그게 또 하나의 추억이고 학교 생활이랑도 연관이 되니까 그래서 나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었어.
나는 그럼 반대로 열심히 놀 땐 놀지만 또 할 땐 하잖아. 할 땐 하는 과.
할 땐 하는 과.
개 어려워.
수업 잘 들어야 돼. 놓치면 끝이 없다. 수업 잘 들어.
솔직히 우리도 잘 몰라. 뭐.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나와봐야지 알지. 얘들아, 우리 같이 알아가보자.
알아가보자.
부천대학교 세무회계과 오신 거 너무너무 환영하고, 우리 과가 교수님들도 그리고 우리 학생들도 정말 정말 좋은 사람들로만 구성이 돼 있고, 그리고 공부도 공부지만 또 잘 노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정말 들어와서 재밌는 학교 생활 정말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격증도 그렇고 학점도 그렇고 좀 많은 것을 챙겨갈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화이팅!
여러분, 부천대학교 유튜브 좋아요
구독!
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